Hi, 잘 매드몬스터 쿵!
탄이야?
쿵! 제이호야? 탄씨, 저희가 이번에 어떤 모델이 됐다고요?
바로 매드몬스터가 KB국민카드의 종합금융 플랫폼 KB페이의 모델이 됐습니다.
우! 근데 이 KB페이라, KB페이가 뭘까요, 탄씨?
네, 오픈 뱅킹이라고 들어는 봤나요? KB Pay 하나에 모든 은행을 담을 수가 있어요.
오.
아, 그리고 송금하는 건 기본, 온 오프라인 결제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와.
박수 주세요.
와. 잠깐만요. 포인트, POINT 상품권도 KB페이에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요?
역시 제이오예요. 어쩜 이렇게 핵심을 잘 짚어내는지. KB페이에서 카드는 기본, 은행 계좌 상품권 포인트리를 등록해서 간편하게 결제까지 할 수 있습니다.
Oh my God, OMG. 그럼 결제는 언제 어디서나 가능한가요? 저희는 주로 해외에서 활동하잖아요. World class global 아이돌 매드몬스터에게 시간과 장소에 제한이 있으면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요?
KB페이가 뭐라고요? 페이계 매드몬스터.
오.
온라인 결제, 현장 결제, 해외 결제도 되니까 국내 해외에서도 사용 가능해요.
헉, 정말 알면 알수록 너무너무 놀라운데요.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우리 70억 포켓몬들은 깜짝 놀라게 할 무언가가 없을까요, 탄씨?
Of course. KB페이에 등록된 카드, 이미지, family photo, couple photo, 그리고 저희 매드몬스터 사진으로도 바꿀 수가 있다면 어떨까요?
설마 설마?
Yes!
오.
바로 내가 원하는 대로 I want a photo. 나만의 KB페이를 만들 수 있다는 팩트.
오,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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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KB Pay 정말 페이계 매드몬스터네요. 제이호 너무 perfect. PRPFACT. <laughs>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매드몬스터가 이번 쿨한 summer 맞이해가지고 KB페이의 완벽함을 주제로 tropical 팝 장르 Go Away Feat KB Pay 뮤직비디오도 공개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다들 보셨나요? 너무 좋지 않나요? KB페이랑 막 summer vacation 가고 싶고 그러지 않으세요? 노래 한번 해줘, 탄.
오케이, 떠나볼까요? Go away with me, 지금 떠나자 떠나자 KB Pay 손을 잡고.
떠나자 떠나자. 역시 몇 번을 들어도 너무너무 좋고 대단한 것 같아요.
맞아요.
KB 어떤 그 페이계 매드몬스터 케페이도 매드몬스터 go away 또 모두 많이 사랑해 주세요. 나 무슨 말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많이 사랑해줘.
참, KB 국민카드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마지막 인사하고 우리 갈까?
네.
지금까지 저희는 매드몬스터였습니다.
Mad Monster Bye BYE Go away with me, 지금 떠나자 떠나자.
Bye BYE. 떠나자 떠나자.
이로써 오늘 저희가 찍은 광고가 200개가 딱 되는 날인데
맨날 뭐 30시간이 기본이어서 오늘은 그냥 정말 에너지 있게 찍을 수 있지 않았나.
그 힘이 뭐라고요? 바로 KB페이.
KB Pay.